노소영-최태원 이혼, 충격적인 재산 분할 비밀은? 대한민국 재계의 거물 SK그룹 회장 최태원과 그의 아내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혼 소송은 그야말로 세기의 이혼 소송이라 불릴 만한 사건이다. 이번 이혼 소송은 단순히 부부의 불화와 재산 분할을 넘어 대한민국 경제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지분 구조와 연관되어 있기에 그 비밀스러운 이유와 배경에 대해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도대체 무엇이 이토록 치열한 법정 다툼을 야기했을까? 노소영 관장과 최태원 회장의 이혼 소송의 중심에는 어떤 충격적인 이유들이 숨겨져 있을까? 이제 이 비밀의 베일을 조금씩 벗겨보고자 한다. 이들의 이혼 소송은 단순히 재산 분할을 둘러싼 싸움이 아니다. 그 배경에는 최태원 회장의 내연녀 김희영이 깊이 얽혀있다. 김희영은 TNC재단 이사장으로 그녀와 최태원 회장의 관계는 꽤 오래전부터 알려져 있었다. 심지어 최태원 회장은 이 사실을 공공연히 인정하며 큰 충격을 안긴 바 있다. 두 사람 사이에서 혼외 자녀까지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노소영 관장과 최태원 회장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접어들었다. 노소영 관장은 최태원 회장과의 관계를 회복하려 노력했으나 결국 이러한 관계의 파탄이 이혼 소송으로 이어졌다. 재산 분할의 이면 SK그룹 지배구조에 미치는 영향. 재산 분할은 보통 재혼이나 이혼의 필연적 결과로 다가오지만 이들의 경우는 그야말로 복잡하고 거대한 퍼즐이다. 대한민국의 경제계를 지탱하는 주요 축 중 하나로 자리잡은 SK그룹의 지분 구조는 단순한 가정의 불화로 인한 분쟁을 넘어 전면적인 지배구조의 변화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기 때문이다. 최태원 회장은 SK그룹의 최대 주주로서 그룹의 실질적인 지배권을 쥐고 있다. 그러나 만약 이번 이혼에서 노소영 관장이 상당한 비율의 지분을 차지하게 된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여기서 관건은 단순한 금액이나 재산 분배가 아니라 SK그룹의 경영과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힘, 즉 경영권의 이동 가능성이다. SK그룹의 지분은 최태원 회장과 그의 가족, 그 중에서도 사촌인 최창원 SK디스커버리 부회장이 지분을 소유하고 있어 이미 복잡한 권력 구도를 형성하고 있다. 이 속에서 노소영 관장이 거대한 지분을 가져가게 되면 그룹 내 주요 의사결정 과정에서 새로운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농후하다. 단순히 이혼의 결과로 인한 지분 이동이 아니라 이로 인해 SK그룹 내에서 경영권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이다. 만약 노소영 관장이 소유한 지분이 어느 정도에 달하게 되면 SK그룹의 주요 계열사인 SK이노베이션, SK텔레콤, SKC, SK바이오팜 등에서의 발언권이 강화될 가능성도 있다.
특히 SK그룹은 여러 자회사를 거느리고 있는 지주회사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 지분의 이동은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닌 그룹 전체의 지배구조를 뒤흔들 수 있다. 이는 주요 주주들 간의 이해관계와 SK그룹의 경영 방침에 변화가 생길 여지를 충분히 남겨두는 문제다. 또한 현재 SK그룹의 지배구조는 최태원 회장이 장악하고 있지만 노소영 관장의 새로운 지분이 경영권 방어를 위한 적대적 M&A 시도 또는 지분연합의 형태로 전개될 수 있는 가능성도 존재한다. 노소영 관장은 그간 외부에 잘 드러나지 않던 인물이나 이혼을 계기로 그녀가 지분을 바탕으로 SK그룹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시도를 할 수 있다는 추측이 제기되고 있다. 이 경우 노소영 측이 또 다른 주요 주주들과 연합하여 최태원 회장의 경영권에 도전하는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수도 있다. 결국 이번 이혼 소송은 단순히 부부 간의 재산 분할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경제 권력 지형을 뒤흔들 잠재력을 품고 있다. 최태원 회장 입장에서는 본인의 지배력을 수호하기 위해 그룹 내외부의 지분 구조를 철저히 관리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으며 이는 그의 향후 사업 전략에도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또한 이번 분쟁이 실제로 SK그룹의 지배구조 변화를 초래한다면 이는 대한민국의 재계 질서에도 상당한 파급 효과를 줄 수 있다. 노소영 관장이 가져갈 가능성이 있는 지분은 SK그룹 경영의 균형을 흔들어 놓을 만큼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으며 이는 그룹 내외의 권력투쟁을 불러일으킬 촉매제가 될 수도 있다. 이처럼 이번 재산 분할은 단순한 분리가 아닌 대한민국 경제의 거대한 구조를 바꿔놓을 수 있는 숨은 파괴력을 가지고 있다. 노소영 관장은 이혼 후 자신의 몫을 요구하며 SK의 지분을 배분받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특히 SK그룹 내 주요 계열사로는 SK이노베이션, SK텔레콤, SK네트웍스, SK바이오팜 등이 있으며 이들의 주가 변동은 이미 이혼 소송 소식이 알려지면서 큰 폭으로 움직였다. 노소영 관장의 요구대로 막대한 재산 분할이 이루어진다면 SK그룹 내 의사결정 권한이 분산될 수 있는 위험도 존재한다. 과연 최태원 회장은 이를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최태원 회장은 본인의 혼외 관계를 공공연히 인정하며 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재계에서 내연녀와의 관계를 이처럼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경우는 드물기에 이례적인 그의 선택에 많은 이들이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다. 이런 상황에서 노소영 관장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지만 결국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더 멀어질 수밖에 없었다.
최태원 회장의 공개 발언은 오히려 두 사람의 갈등을 더 부각시켰고 노소영 관장은 재산 분할을 포함한 법적 소송으로 맞서게 되었다. 일각에서는 최태원 회장의 이러한 결정이 그저 개인적인 감정이나 욕망 때문이 아닌 SK그룹의 경영권 방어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수순이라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다. 만약 그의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면 최태원 회장의 이혼 결정에는 또 다른 의도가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 SK그룹 내 세력 다툼도 이번 이혼 소송의 숨은 원인으로 떠오르고 있다. SK그룹의 지분 구조는 이미 상당히 복잡한 상태인데 이번 사건을 계기로 그룹 내의 주요 주주들 사이에서 경영권 다툼이 격화될 가능성이 있다. 최태원 회장의 사촌 형제인 최창원 부회장 역시 SK디스커버리 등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어 이혼 이후 그룹 내 권력구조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최태원 회장이 노소영 관장에게 막대한 재산을 분할해야 한다면 이는 SK그룹 전체의 경영 방향에도 큰 파급 효과를 미칠 수 있다. 과연 노소영 관장은 재산 분할을 통해 SK그룹의 경영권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을까? 또는 최태원 회장은 이를 방어할 수 있는 다른 방책을 이미 계획하고 있을까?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 소송 소식이 전해지면서 SK 관련 주식들이 큰 주목을 받고 있다. SK, SK가스, SK오션플랜트, SK케미칼, SK디스커버리, SK네트웍스, SK바이오팜 등 주요 종목들은 재산 분할 가능성으로 인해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노소영 관장의 요구대로 상당한 재산 분할이 이루어진다면 주가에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처럼 이혼 소송이 단순한 가정사에 그치지 않고 경제적, 재계적 파급력을 가진 이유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인 SK그룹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투자자들은 이 사건을 면밀히 분석하고 있으며 SK그룹의 지배구조 변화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 노소영 관장과 최태원 회장의 이혼 소송은 단순한 개인 간의 갈등이 아닌 대한민국 경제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건으로 확산되고 있다. 이들의 갈등은 단순히 두 사람의 관계가 아닌 SK그룹의 지배구조와 경영권에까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과연 노소영 관장은 이혼 소송을 통해 자신의 뜻을 관철할 수 있을까? 아니면 최태원 회장은 이를 방어하며 SK그룹의 경영권을 지켜낼 수 있을까? 이 사건의 향방에 따라 대한민국 경제계의 새로운 지각 변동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혼 소송과 재산 분할에 대한 언론의 충격적 반응. 이번 노소영 관장과 최태원 회장의 이혼 소송은 시작부터 대한민국 언론의 시선을 집중시켰다.
그들의 이혼은 단순한 개인사로 치부될 수 없는 중대한 사건으로 여겨지며 주요 언론사들은 연이어 관련 소식을 보도하며 이혼과 재산 분할이 미칠 파장에 대해 다양한 의견과 분석을 내놓고 있다. 먼저 경제지와 재계 전문가들은 SK그룹의 지배구조와 주가에 미칠 영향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이들은 노소영 관장이 상당한 SK그룹의 지분을 요구할 가능성을 제기하며 만약 그녀가 지분을 가지게 된다면 그룹 내 경영권 분쟁이 벌어질 수 있음을 경고했다. 특히 SK그룹의 경영권이 흔들릴 수 있다는 점에서 주가에 미치는 영향을 예측하며 투자자들에게 주의가 필요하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다. 주요 언론사들도 최태원 회장의 내연녀 김영과의 관계를 재조명하며 이번 사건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보도하고 있다. 일부 매체는 최태원 회장이 그의 혼외 관계를 공개적으로 인정했던 과거를 소환해 이혼 소송과 재산 분할의 배경에 숨겨진 개인적인 갈등을 강조했다. 이로 인해 최태원 회장의 이미지와 SK그룹의 평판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다. 연예 매체와 소셜미디어에서는 재벌가의 가정사라는 점에서 대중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노소영 관장의 재산 분할 요구 소식에 대해 일부 언론은 최태원의 재산이 과연 어떻게 나뉘어질 것인가? 라는 흥미 위주의 보도를 내보내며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에서는 과연 대한민국 최대 기업 중 하나의 지배권이 이혼 소송으로 흔들리게 될까? 라는 뜨거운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결과적으로 언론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개인 이혼 소송을 넘어서 재계와 경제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사건으로 해석하고 있다. 이 사건을 통해 대한민국 경제의 중심에 있는 SK그룹의 지배구조와 기업 문화가 어떻게 변할지에 대한 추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언론의 관심과 분석은 더욱 깊어질 것으로 보인다.